근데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사람 사귀는 거 안 좋아하고 어릴 때부터 별명이 집에서도 곰이라고 이렇게 우리 엄마가 저기 별명을 지어줬는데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간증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은혜인 줄 믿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어, 혼자서 이렇게 어, 사람을 안 새기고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어, 미국에 와서 한국에서 이제 군대 생활 다 하고 어려운 그 칠십구 년대 가고 뭐 남자로서 고생은 진짜 많이 했습니다. 한국 특수 부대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운동도 할 줄 모르는데 걸려갖고 뭐 저기 뭐야 <laughs> 그 당시에는 당하기도 많이 받고 매도 많이 맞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여기 와갖고 음 미국에 와서 저도 가진 거 배운 거 없이 홀몸으로 와갖고 나름대로 어 안 해본 일 없습니다. 그래서 어 그 생긴 건 이렇게 생겼지만 진짜 뭐 어 모든 일은 진짜 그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하다시피 한국에서 말하는 쉽게 말하는 그 노가다 그 일을 해갖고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. 저는 혼자서 뭐 그렇게 하는, 하는데 나이가 들, 나이도 이렇게 보기 보는 좀 들어갖고 힘도 들고 이래갖고 요즘은 좀 카운티 스쿨버스 그거 합니다. 그런데 아까 저기 어떤 집사님은 저기 마음이 참 공유하고 그런데 저는 과격한 그 급한 성격과 하나님 없이 사람 그런 고집센 외국으로 써갖고 스쿨버스 해도 뭐 이렇게 영어 잘하는 그런 사람들도 애들 뭐 고등학생, 중학생 타거나 이러면은 뭐 못하면은 그대로 놔둡니다. 왜 그러면 걔네들 그 프라이버시 때문에 터치도 못하는데 저는 그냥 한국식으로 군대에 나온 식으로 기로서 다 제첩하고 다 이렇게 조용시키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또 여기서 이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안에는 굉장히 많이 열어주시죠. 처음에 성경 주시고 신약 볼 때도 그, 그 사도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정을 그들에 주셨는데 그 말씀을 받고도 그 그런 신비한 비밀을 많이 받고도 제가 어, 그 말씀을 갖고 내 자신을 비춰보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좀 지나다 보니까 그게 남을 잣대하는 그런 걸로 됐어요. 근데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, 참 좋은 믿음의 표본이라고 이렇게 했지만 근데 저 자신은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. 근데 나중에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을 때 특별한 어떤 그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징계의 어떤 특별한 그런 음성으로 직접 세 번이나 이렇게 간다. 그걸 제가 기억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그대로 쏟았구나 하지고 나는 그냥 가게 떨어지는 그런 상태인데 얼마 전에 십육 년 반, 십 년 만에 다시 불러주셨어요. 그 이천구 년 구월 달인데 그때 다시 돌아오고부터 이제 내 자신이 좀 보이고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, 그때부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살고 주위에 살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기도뿐이잖아요. 그래서 기도 좀, 좀 기도를 많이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도하면은 어, 그런 기도를 통해서 많은 그런 영안의 눈도 들을 수 있고 기적도 많이 행하시고 그래, 그렇게 했었어요. 그래서 항상 일어나면 다섯 시, 여섯 시 나가지네. 한국 시간에 일어나, 일어나고 기도 항상 해요. 기도. 왜 그러냐면 기도 안 하면 난 죽은 자라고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교회도 죽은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고 나, 나름대로 많은 체험과 기적과 뭐 진짜 아까 누구 뭐 기도 응답 많이 받아고 저리 불러 저리 가래 저도 간증하려면 밤새도 끝이 없어. 그런, 그런 간증들이 <laughs> 많습니다. 근데 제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의지나 결심이 굉장히 약해요. 그래서 한 곳에 이렇게 오래 있지 못하고 그냥 보따리 사고 옮겨 다니는 그런 생활을 미국에서 해서 뭐 미국 그 다 돌아다녔어요. 뭐 안 가본 데서 제일 추운 데서 제일 더운 데서 다 날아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그리고 또 영적 체험도 많고 그러고 사실은 여기 안 오려고 갈 마음도 없고 왜 그러냐면은 그 영안이 눈을 많이 열어주셨는데 그러니까 나보다 영안이 안, 안 열어준 그런 목사님 앞에서 이렇게 제단에 서서 말씀하시면요 그게 하나도 안 들어요. 그 영안이 열려갖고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오는데 제가 뭐 천구백구십이 년도인가 세계 선교사 때도 가고 이렇게 했는데 정말 이 자리가 가장 축복된 자리고 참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는 주의 그 용사로서 세우기 위해서 이 자리를 허락하신 걸 믿어요. 저도 그런, 그런 그걸 이렇게 받고 또 이게 불을 받았고 가는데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애써하고 하나님께 기쁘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선 목사님이 여기 설 때마다 <clears throat> 저는 뭐 그런 막 쓰러지고 이러는데 저는 <laughs> 어떤 그런 능력과 기적을 행하는데 가도 저는 그게 고집과 자극에 서서 그런지 잘 안, 안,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선 목사님이 여기 서, 서갖고 할 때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 말은 영이요 진리라는 그, 그 말씀, 그거는 그 성령의 그게 오면서 그게 기름 부음이 있는데 말씀할 때마다 그 기름 부음으로 그냥 이 안에서 성령께서 요동을 치는데 견디지 못하도록 그런 게 있었어요. 근데 여기 특별히 뭐 안수하고 그런 건 없지만 목사님 여기 쓸 때마다 그게 와닿는데 그 감격을 표현할 수 없어요. 그게 진짜 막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. 그러니까 하나님, 저는 그걸 어떤 큰 교회 집회나 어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그런 모임에 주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데 갔을 때 하나님의 기뻐하는 종이 있을 때 그게 감격으로 눈물로 와요. 하나님 기뻐하시니까. 그게 목사님을 통해서 그게 부어지더라고요. 너무나 감사하고 정말 오기 싫은 <laughs> 자리였는데 와갖고 굉장히, 굉장히 중요한 그 기도불을 제가 받고 하는데 꺼지지 않도록 서로 노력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충성자, 진짜 땅의 것은 죽이고 위의 것을 보는 그런 주의 군사가 되어갖고 일으키는 그런 자가 될 줄 믿고 이제 저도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